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성남시 분당구의 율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율동공원 바로 앞에 있고요. 네, 그래서 1분 거리에 율동공원이 있습니다. 도보로 걸어가시면, 또 버스 타시면은 집 앞에서 서현역, 판교역도 가는 게 있습니다. 서현역까지 키로수가 한 1.3km 나오고요. 판교역까지는 한 4km가량 나옵니다. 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는 반경 1.5km 안에 다 있습니다. 도보 가능하나 조금 버거울 것 같기도 하고요. 현재 1층 하나 남아 있고요. 주차장은 지하주차장입니다. 그래서 지하주차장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비 안 맞고 계단 없습니다. 바로 타고 올라오시면 되고요. 주차장 다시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그리고 밖에 계단에서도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현관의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그리고 신발장 4칸 되어 있습니다. 네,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일괄소독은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폴딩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 여닫이식으로 해서 밀고 들어가면 됩니다. 네. 들어오시면서 바로 좌측에 공용 욕실이 되겠습니다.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요. 네. 공용 욕실. 현관에서 들어오면 좌측이 바로 공용 욕실이고, 오른쪽이 첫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방. 네, 첫 번째 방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네, 개별 난방이 됩니다. 마루는 이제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좌측이 들어오면서 주방, 네, 정면이 거실, 저 안쪽으로다가 안방하고 우측에도 방 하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거실부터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네, 이 좌측에 냉장고 박스 되어 있는데요. 네, 여기는 뭐 양문형 냉장고 굉장히 넓은 거, 즉 뭐 셰프 그런 냉장고도 들어갈 만한 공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에 수납장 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 보시면 얘는 이제 빌트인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김치 냉장고입니다. 네, 김치 냉장고 아래쪽도 냉장고로 되어 있고요. 주방은 11자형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좌측에 수납 공간은 뭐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창 열려 있고요. 전기 콘센트 이쪽에 있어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기 제품들.
네, 아래쪽 삼성 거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인덕션 하이라이트 겸용. 네, 여기에다가는 이제 밥솥을 둬야 되겠죠. 전자레인지나. 네, 후드는 여기 위에 있고요. 음식 여기도 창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냄새가 빠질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붙어갖고 선반되어 있고 아래쪽에 수납창 잘 되어 있어요. 창이 이쪽에도 되어 있고요. 또 이쪽에도 창이 되어 있어서 음식은 냄새 나는 거 잘 바깥으로 배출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환기가. 여기 가스 2구짜리 시공되어 있고요. 네, 11자형입니다. 그리고 싱크볼은 사각형인데요. 굉장히 깊게 되어 있습니다. 네. 바깥으로 물 튀지 말라고 이런 것도 해놨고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거실 보겠습니다. 여기 식탁 등 아래 뭐 한 6인용까지 또 식탁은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도 이쁜 통으로다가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이 이제 아트월인데요. 네. 저 이제 필름 지고 그 좌측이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위에 중앙등하고 매립등 간접 조명 잘 해놨고요. 저기 소파 자리 있고 좌측에 주방하고 이렇게 좀 분리를 좀 해놨어요. 네. 소파는 뭐 한 8인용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현재 소파 둔 자리에서 이렇게 보면 이런 분위기가 나는 겁니다. 네, 여기가 이제 아트월이니까요. 저 오른쪽, 네, 이쪽이 주방 되겠습니다. 창호는 이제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어요. KCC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고요. 자, 거실에서 보는 전체 모습. 쪽에 웰페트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방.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이쪽으로 뚫려 있고요. 무엇보다도 율동, 분당이다 보니까요. 또 금액대도 나쁘지 않습니다. 분당 생활 하시는 거죠. 저기 이제 그 보일러실인데요. 안쪽에다가 그 세탁기하고 건조기 세워서도 되고요. 좌우로다가 창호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여유 공간이 좀 있어요.
네, 개별 난방 되고요. 무엇보다도 저렴하게, 네, 분당 생활권, 또 앞에 율동공원 있어가지고 식사하시고 산책하기 좋고요. 일요일날 오늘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산책하기도 좋은 반려견들하고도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보시면 네, 창호 되어 있고요. 여기 드레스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드레스룸 시공되어 있고, 네, 문 달려 있습니다. 네, 삼연동 문 달려 있고요. 안방에 여기 보시면 요만한 이제 공간이 좀 나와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잡다한 짐들도 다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창호 되어 있고요. 네. 안방 욕실, 네, 안방 욕실입니다. 네. 뭐 샤워 가능합니다. 네, 근데 해바라기 샤워기는 안 되어 있고요. 공용 욕실보다 조금 작은 편입니다. 침대를 이쪽에다 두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침대를 여기다 두고 이 안에 요 장이 이제 이거 갖고 부족하다면, 예, 요쪽에다가 네, 뭐 장을 좀 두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이런 상황의 집입니다. 무엇보다도 완전 평지고, 네, 분당 생활할 수 있다는 장점, 또한 바로 앞에 율동공원이 있어서, 예, 그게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아요. 공원 낀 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차는 지하주차장이고 계단 없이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올라옵니다. 네, 그래서 좀 편리하겠죠. 비 오거나 눈 오고 할 때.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 이제 주차장 쪽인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주차를 저기서 이제 차가 내려오게 되겠고요. 네, 이 뒤편으로도 저렇게 주차 공간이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네, 이쪽에도 차가 이렇게 쭉 되고요. 네, 차는 뭐 넉넉하게 주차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시던가 아니면 여기서 이제 계단 타고, 네, 바깥으로 나가셔서 위로 올라가시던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clears throat> 여기 엘리베이터가 아파트형 엘리베이터가 시공되어 있어서요. 네. 엘리베이터가
올라갑니다. 1층.
12인층으로다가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장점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세대로 들어가시면 되겠죠.
1층입니다.
네, 이렇게 세대로 들어가는 현장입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